최민희님 따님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어요.
예.
네, 이렇게 자신의 사생활이 논란이 될 줄
그러니까?
몰랐다.
몰랐다라고 했는데 1, 2, 3 이렇게 달아가지고 해명을 <laughs> 밝혔는데 저희가 어머님께 여쭙고 있는 것이 아닌 다른 내용을 답을 하셨어요. 이 따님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만 어머니는 어머니 위원장으로서의 역할, 그것이 행동이 적절했느냐가 저희는 묻고 있는 건데 이분은 하늘을 맹세 후 결혼식을 두 번 하지 않았습니다.
그죠?
예.
네, 우리 결혼식 두 번 했다고 생각하잖아요. 결혼식 했으면 아마 그때 찍은 사진 다 이미 다 나왔을 거예요.
동문서답이네.
자, 두 번째, 국회의원 채용 사이트 공고를 보고 공채로 들어가 근무했다. 저희 이거 관심 없었어요. 죄송합니다. 세 번째, 국감 기간에 일부러 맞춰 결혼식을 한 것이 아니고 준비하고 있는 시험에 2차 시험이 끝난 이후로 결혼식 스케줄을 결정했습니다. 자기 스케줄대로 했다. 따님 마음은 이해를 하겠지만 어머니는 그걸 피해야 됐고 어머니는 축의금을 받지 않았어야 됐고 어머니는 관리를 해야 될 역할, 의무가 있었던 거죠.
딸은 본인 결혼식만 생각하기 때문에 정무적 판단을 사실 못할 수가 있죠.
네. 네.
정치 경험도 없으니까. 하지만 엄마는 정치를 굉장히 오랫동안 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 판단을 본인이 해야 돼요. 어머니가 그 어른이 그걸 해줘야죠.
그럼요. 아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모바일 청첩장에 계좌번호 넣고 심지어 신용카드 링크도 잠깐 넣었다.
예.
물론 논란되니까 중간에 빼긴 했지만 그리고 국감 기간에 국회에서 한다 그러면 현역 정치인이 최민희 위원장은 사람들한테 돈 받아요. 우리 돈 받을 거예요. 이렇게 소리 지르는 효과가 날 거라는 거를 본인은 아셨어야죠.